네, 별들의 보이스피싱. 네, 어제 새누리당 최고 중진 연석회의에서 김무성 대표가 보이스피싱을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하고 목소리가 거의 비슷한 <laughs> 사람이 주로 여성들에게 전화를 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럴듯한 내용으로 또 돈을 요구해서 거기 속아 넘어와서 돈을 송금한 분들이 지금 여러 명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새누리당 당원들에게 나 김무성 대표다 라면서 전화를 돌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봉사활동에 쓰겠으니 500만 원만 달라. 좋은 일 하는데 참여해달라 라고 하면서 돈을 요구한다는데요. 주로 노리는 건 여성 당원들입니다. 피해 액수가 1,000만 원에 달하는 피해자도 있다는데 누군가 당원 명부를 빼돌려서 이런 보이스피싱을 벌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내로라 하는 유명인들도 눈 깜짝할 사이 보이스피싱 사기단에 돈 뜯긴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배우 이해인은 금융감독원, 네, 잘 좀 글씨가 안 보이는데요. 금융감독원 개인정보 유출 2차 피해 개방 등록 안내라는 창이 자꾸 떠서 클릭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월세 계약금으로 모아둔 5천만 원을 잃었죠. 자, 거래하는 은행 정보도 알고 팩스 용지에도 은행 직인이 찍혀 있어서 감쪽같이 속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하일성 야구 해설위원도 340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보이스피싱에 몸살 앓히는 이 중국 대륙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국의 톱배우 탕웨이는 지난해 초에 영화 촬영장으로 공안이다 라면서 전화가 걸려오자 21만 위안, 우리 돈으로 약 3,800만 원이라는 돈을 덜컥 보내줬습니다. 공안이라는 말에 순간적으로 머리가 멍해졌다라는 건데 사건 발생이 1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직도 범인을 잡았다라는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 있다고 보이스피싱 범죄의 날이 갈수록 상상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종 보이스피싱 목소리 요즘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지금 본인의 연루된 사건 때문에 전화드린 것인데 통화는 가능하십니까?
누구신데요?
저희들이 또 조사를 해봤는데 이 통장이 11월 달에 새로 개설이 되셨고 범죄자들 손에서 약 3일 동안 대포 통장으로 사용이 되면서 이미 6천만 원이나 되는 불법 자금이 세탁되신 것입니다. 이번 특대 사기 사건에서는 본인뿐만 아니라 약 180여 명이나 연루되어 있는데.
아, 그런데 정치인도 그렇고 유명 스타도 그렇고 이렇게 쏘가 넘어갈 수
네.
아니, 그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게 김무성 대표 거는 예를 들어 이 자리에서 11일 제 목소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있나요?
예.
네.
김태현 변호사한테 전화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사적으로 아 형님 이러면 야 이양수가 갑자기 어렵게 되는데 돈 있으면 급히 한 1,000만 원만 그 이 계좌로 이양수 우리 평론가 계좌로 좀 송금을 해줘라.
네.
100% 김태현 변호사 합니다. 일단.
네.
그럼 보이스피싱 당하는 거죠.
아, 근데 전화번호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아 제가
아, 거시는 전화번호가 틀릴까 보다.
다른 전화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번호 없으면 하면 아, 저 선배가 전화번호를 두 개 갖고 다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니면 핸드폰이 아니라면 일반 전화로 걸면 또 모를 수도 있는 거고요.
목소리가 같으면 네.
저게 진짜 무시무시한 게요. 사실 김무성 대표 건 같은 경우에 일반 국민한테서 안 속습니다. 내가 아니 그 만약에 여기 계시면 전화해서 김무성 대표 돈 보내다고 하면 진짜 네 이름이 뭐고 이러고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근데 당원이잖아요. 그 당원 명부가 유출됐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어느 당원이 예를 들어서 김무성 대표 목소리 비슷한 사람이 아 우리 특별당 우리 좋은 일 있으니까 지원금 좀 내라라고 하면 내죠. 당원이니까.
네.
그래 김무성 대표가 나한테 이렇게 직접 전화해서 부탁을 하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저거는 예, 그렇죠.
굉장히 감동받으면서.
감동받으면 되죠. 혹시 뭐 이렇게 내면 나중에 뭐 좋은 일 있지 않을까라고 낸단 말이에요.
그럴 수도 있겠죠, 진짜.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봤을 땐 저거는 보이스피싱이라기보단 저건 당원 명부가 어떻게 유출됐나가 사실은 더 좀 심각한 문제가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새누리당뿐만 아니라 뭐 정의당 마찬가지로 새정치민주당도 면접도가 당원 명부는 사실 엄청난 당의 내부에는 최고의 기밀 사항인데 저희가 어떻게 저렇게 유출해서 범죄 악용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사람은 뭐가 당 시스템을 좀 아는 사람이에요.
네.
알기 때문에 저걸 저렇게 하지, 일종의 사기를 치지. 저걸 전혀 모르는 일반인이 김무성 대표 목소리를 흉내내가지고
그럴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이런 겁니다. 이제 정치자금법상 절대 김무성 대표가 일반 국민이나 당원한테 누구한테 돈을 요구할 수가 없거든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국민 여러분께서는 절대 정치인들은 절대 개인적으로 전화해서 돈 요구를 못하니까 절대 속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아.
지금 보면은 보이스피싱 사기에 전부 다 지금 아까 탕웨이도 공안이 전화했으니까 멍해졌다 그러잖아요.
네.
지금 다 금감원, 검찰, 경찰, 유명 정치인 이런 식으로 좀 상당히 어떤 그 뒤에 후광 효과를 가지고서 지금 접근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당신의 아들이 위험합니다 이런 수준이었다면 요즘에는 권력 기관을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많아지고 있는 거죠.
네, 네.
제가 이 얘기 꼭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이제 목소리 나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아마 앞에 검찰이나 금감원 얘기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이러 구체적으로 사건 얘기해서 당신 연루됐으니까 뭐 빨리 돈을 보내라 어쩌고 이럴 텐데 우리나라 그 공안기관은요 절대 돈 요구 안 합니다. 그거 명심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우리나라 공안기관이 저렇게 친절하지 않아요. 문제 있으면 아 당신 뭐 이거 조사해야 되니까 몇 월 며칠까 청으로 나오세요 하고 전화 뚝 끊지 뭐 구체적으로 사건 내용 막 설명해주면서 뭐 180명이 어쩌고 저쩌고 당신 계좌가 샀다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돈 절대 보내지 마시고요. 문제 있으면 청으로 나오라 그럴 겁니다.
이제 패턴으로 보면은 이제 보이스피싱 패턴이 있는데 아마 가장 많이 당하는 게 탤런트 이해인 씨가 당한 패턴이 실은 목소리보다 가장 많이 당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도 다 당할 수 있는데 이미 이해인 씨의 그 컴퓨터에 악성 프로그램을 하나 미리 깔아놓는 겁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해인 씨가 이제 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잘 가는 은행으로 로그인을 딱 하는 순간 만에 하나 우리은행이라고 하면 우리은행 가짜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되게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팝업이 계속 떠서 금감원의 그 경고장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보안카드 치고 두 번 정도로만 빠져들게 되면은 이미 모든 게 끝나가 되거든요.
네. 그게 파밍 사이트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렇죠. 파밍을 일종의 만들어두는데 저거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자기가 첫 번째 로그한 그 은행 사이트를 다 믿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가짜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부터 금감원의 경고 뜨고 빨리 옮겨야 됩니다라고 해서 경고 메시지 보안카드 비밀번호 치게 되는데 참고로 이번에도 말씀드리지만은 금감원이 절대적으로 <laughs> 그렇게 홈페이지까지 뛰면서 우리에게 주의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비밀번호 절대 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 손인춘 의원도 이주영 전 해양수산부 장관을 사칭한
그때는.
네.
보이스피싱에 한번 걸릴 뻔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보이스피싱이 이제 일반인을 넘어서 정치권, 심지어 청와대까지 가는 것 같은데 참 이게 영역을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근절이 안 되는 건가요?
뭐 옛날에 이렇게 한 도둑 하나로 10명이 못 잡는다 그런 얘기도 하주 있지 않습니까? 워낙 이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이 정말 이게 뭐 어떤 제도나 어떤 규제들을 뛰어넘어가지고 신종 기법을 만들기 때문에 사실은 참 이런 말씀드리긴 죄송할 수도 있지만 이게 근절을 제가 봤을 때 쉽진 않아요.
네.
어떻게 하지 간에 막 계속 새로운 수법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장 시청자분께서 주의하셔야 될 건 누군가 전화해서 그렇게 했을 때 바로 응하지 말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얘처럼 이제 박성호 장님 저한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했다 그러면 직접 다시 전화해서 확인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아.
예, 그렇죠.
일단 전화를 끊고, 네.
아, 뭐 형님 저한테 이거 말씀하셨습니까? 이렇게 확인해야 되는 거고, 아까 새누리당 같은 경우에도 정말 당대표가 이렇게 전화했으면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당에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본다든지 그런 게 필요하고요.
예.
공안기관, 금융기관 절대 돈 요구 안 합니다. 그거 좀 명심하셔야 되고, 아까 정천식 칼럼니스트 얘기했던 것처럼 절대로 어제 잘못된 클릭 그렇게 하시지 마는, 본인이 스스로 일단 먼저 좀 의심하고 준비하고 지키는 방법밖에는 없는 게 현실입니다.
네.
예.
네, 저희가 며칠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10분 내에 자기 계좌 지급 정지 신청을 하면 약 80%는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10분 내에.
네.